자, 뚱뚱이 아이작이고요. 오늘은 이 뚱뚱한 외형을 좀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얼굴은 바꿔도 되는데 다른 부분은 좀 남겨야 됩니다. 자, 일단 아이템을 먹으면 오늘 그리고 스폰으로 랜덤 아이템을 이렇게 소환을 할 수가 있어요. 아직까지는 이거 적용 안 되네? 외형에 그게 안 되네요. 하이힐 먹고 뒤돌면 이게 엉덩이만 보이지 이렇게. 아! 아니 엉덩이를 때려? 완전히 그냥 <laughs> 음흉한 몬스터일세. 그래서 하이힐은 피할 거예요. 랜덤 아이템으로 <laughs> 나오지 않는 이상. 참고로 랜덤 아이템 소환 기준이 그 방 배열로 이제 소환이 되거든요. 먹으면은 이렇게 랜덤 아이템 소환으로 다이스, 액티브는 걸을게요 일단. 아직까진 귀엽지만 이게 외형 변화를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될지 몰라. 조심해야 돼. 하이힐 먹으면 어떻게 되냐고요? 좀 끔찍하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뭐 그냥 넘어가. <laughs> 이게 지금 아이작이 몸이 커졌잖아요. 커졌으면은 그 커진 거에 맞춰서 이제 그 뭐랄까 외형이 바뀌어야 되는데, 오, 펫 공속 증가 나이스. 기존 외형에서 추가가 돼서 텍스처가 겹치더라고요. 나이스. 파리 데미지 보소? 자, 이속에다가 사거리 먹고 랜덤 아이템은 피메. 여기 먹을 때마다야? 오, 미쳤다. 구피 먹고 헐 소환하고. 너 이 녀석 그걸 어디다 감은 거야? 아니 유튜브 정지 먹어 이 사람아. 아, 눈 까비. 자, 이제 돌리고. 아, 나머지 두 개는 별로네. 데스리스트 정도는 먹어도 효과가 없으니까 이거 먹고 랜덤템 하나 보자. 아, 이게 뭐냐면 이제 악마를 거래로 하고 상점을 체력 주고 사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잠깐만. 야, 이거 얼굴만 변할 수 있다 그랬죠? 큰일 났네. 잠깐만. 얼굴 이거 이렇게 있었지? 이것만 빼자. 자, 오늘은 이제 얼굴만 변신을, 아니다. <laughs> 휴. 이게 낫지. 자, 아무튼 이제 악마를 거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악마 천사를. 끔찍해졌다. 돈을 모아야. 나이스.
돈을 모아야 돼요. 아, 엉덩이 가려지네. 이건 엉덩이가 포인트인데. 이거 액티브 아닌가? 아니구나. 아니, 액티브. 저기 아마 맞으면은 방구 끼는 거. 근데 사라졌네? 아이템 효과 때문에? 어? 야, 엉덩이에 눈 달렸는데? 저거 먹으니까? 뭐야? 원래 이런 아이템인가? 이게 이제 이걸 잠깐 빼면은 원래 어떤 외형인지 보이거든요. 딱히 근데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엉덩이에 눈 생겼네? 개이득이죠? <laughs> 바로 보스방. 그래도 스펙이 나쁘지 않다. 연사 괜찮고 데미지도 어느 정도. 아, 메모가 있구나. 그러네. 바로 가자. 악마 75%인데 이거 악마방 아이템이 뭐 인큐버스 같은 거 있죠. 체력 2칸짜리는 30원이라 못 사거든요. 그래서 일단 먹고 랜덤 아이템. 아, 이럴수가. 이럴수가. 오케이. 아, 잠깐만. 저거는 소환한 건데 돌리고 먹어도 되나? 일단은 얼굴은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오케이, 얼굴만 바꿔주고. 아, 돌려도 돼요? 아, 그래? 어? 아, 그래요? 돌려도 돼요? 아, 그럼 저거 돌려버릴 걸 그랬네? 나이스 책 3권 개이득이죠? 오, 세라핌 세트야. 이거, 아, 아니구나. 책 세트구나. 세라핌 2stack이죠 지금? 120V nice. 근접시 내 데미지 75%에 해당하는? 어? 이거 머리카락 혹시 심어줄 수 있나?
괜찮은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너무 괜찮은데? 나이스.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떡하지? 나이스 하잖아. 머리 스타일. 아, 나 내일 미용실에 가서 이렇게 자르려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 졸기탱이네. 이렇게 또 순박할 수가 없어. 역시 사람이 뭐다? 머리카락이 있어야 돼요. 대머리일 때랑 지금이랑 너무 다르잖아, 그지? 아, 이게 뭐람? 이럴 수가. 아, 맞다. 한 대 맞아야 되는구나. 아, 책방도 소환을 하는 거예요? 아, 뭐야. 아, 그래? 책방도. 어? 그래? MT 하트 나왔고. 이건 버리자. 아, 이걸로 안 되는구나. 야, 뭐야. 책방 미쳤는데. 그러면은 책방을 좀 굴려야겠다. <laughs> 머리 스타일 보소. 나이스. 5원짜리. 아, 돈 너무 잘 뜨고. 30원짜리 나올 거 대비해서 헌혈 좀 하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바로 헌혈. 헌혈이 없으면 어떡하지? 나이스. 악마방 확률 조금 올려주고. 와, 돈 미쳤다. 나이스. 피맥에다가 데미지요. 왜 <gasps> 이렇게 포악해졌어. 얼굴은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점. <laughs> 아, 방 하나 더 필요하구나. 아이고, 2,500원. 저기 뭐야. 안녕하세요겠지? 와, 책, 아니, 책 세트 뭐 이렇게 많아. 나이스. 이거 쓰면은 보스방 보상이 악마방으로 바뀌어. 써주고, 먼저 여기서 이거 사고. 설마. 야, 미쳤다. 와. 야, 얘 누가 때렸니? 레드 스튜. 오케이. 천사링 나이스. 천사 세트. <laughs> 오, 야, 이거 어떻게 나는 거야? <clears throat> 이 무게를 견디려면 이 날개 힘이 굉장히 세야 되거든요.
나이스 시계. 무조건 먹지. 어? 이거 시계 왜 안 달아? 목걸이에 시계 생겨야 되는데? 천사 세트. 어? 얼굴 사라졌다. 이럴 수가. 행성에다가 이거 마지막에 먹고 가자. 아, 목이 없어. 어, 그러네. 저런. 와, 이건 좀 심하지 않나. 이걸 무슨 30원에 팔아. 나이스 테크제로. <gasps> 어? 이거를 얼굴을 제로로 바꿔주자. 그치, 그치, 그치. 아, 입이 사라졌네. 큰일이네. 어떻게 돌릴 수가 없네요. 오케이, 여기까지. <clears throat> 천사 확률이 이제 미덕에서 때문에 올라가긴 했거든요. 야, 하늘에서 해모가 내려온다라. 어, 이거 먹고 바로 먼저 보자. 어, 너무 편하네. 그렇지. 일단은 비둘기 먹고 하나 소환하고, 나이스 트리사. 7기사도 그냥 먹고 하나 소환하고. 이거 하트 15개 먹을 때마다 천사 관련 펫. Bandage 그냥 먹자. 어, 비는 나이스. 이속이 아니고 연사의 샤스. 샤스가 2야? 그래도 해모라 나쁘지 않다. 와, 해모에 이거 하면은 괜찮네. 너무 괜찮네. 다이어트 금지는 저겁니다. 이 친구가 살을 빼면 안 돼요. 이 방을 왜 왔지? 어? 상자 한번? 데스 까비. 그래도 황금방까지는 이제 가져야 돼. 와, 데미지 너무 센데? 이것이 18의 데미지가 맞나? 아, 저거 3.2배가 된 거구나.
맞으면은 꼬맹이 나오는 거 하나 소환하면, Dead onion nice. 됐다. 이제 맞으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조그만 제 친구가 나오. <laughs> 오우, 야, 크기가 압도적이네. 너무 귀엽고. 얘가 이제 전투를 도와줘요. 최대한 16마리인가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캐릭터가 공중이면은 공중으로 나오고, 공중이 아니면 일반으로 나오고, 그런 느낌? 한 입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고? <laughs> 오, 나이스. 야, 렉 걸린다. 야, 소환해, 소환해. 다 소환해. 아, 이러면 돈을 못 먹는데? 아, 나 바본가? 그냥 무료로 헌혈하고 있었잖아. 와, 짱 많아. 오, 야, 몇 마리까지 되는 거야? 아무튼 최대 개수가 있는 걸로 알아요. 이제 안 나온다. 이제 안 나오네. 몇 마리야? <laughs> 헐, 졸기잖아, 이거. 이럴 수가. 이렇게 전투 도와주죠. 데미지는 뭐 1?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9? 2? 2.2? 고정인지 모르겠네. 아, 뭐야, 열쇠가 없어? 돈 많이 먹어야 돼. 나이스 열쇠. 이걸로 딱 들어가지고. 와따, 토마토. 이거 먹으면 이제 어떻게 되냐, 확률적으로 이제 몬스터를 때렸을 때 자기들끼리 때리게 돼요. 그러니까 매혹처럼 막 서로 싸우는 건 아닌데 서로 때릴 수가 있다. 그 정도? 엄마 발이고 먹튀 카드 찾아야 돼. 먹튀 일단 뚫어 놓고 찾아야겠다. 랜덤 아이템이요? 그치. 아, 이거 적 반으로 가르는 거? 상점템이나 하나 볼까? 이거 먹은 다음에 랜덤템이 캔들이네. 그럼 한번 돌려나 볼까? 와, 알약 긍정 나이스. 알약의 효과를 보여주고, 오, 그렇지. 이렇게 무조건 긍정적인 알약만 나온다.
오, 마스크 쓴 거 좋아요. 이렇게 마스크 써줘야 돼요. 한 대 맞았잖아. 이 마스크 안 써갖고 맞은 거거든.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고. 불안하다. 그래도 불안하다. 그럼 이제 두 개 쓰면 되고. 저는 이제 불안해서 나가지도 않거든요. 나간다는 것 자체가 아, 이거 무서워. 하나 더 돌아야 돼. 밖에 나가지를 못하겠어. 그래서 진짜 나갈 일 있으면은 한 번에 몰아서 다 끝내야 돼. 자, 일단 이거 진행템 뺄게요. 진행템 오, 레버레이션인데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옷 입나? 아, 옷을 뚱뚱해서 맞는 옷이 없어. Nice. Body? Body 적용이 안 되네. 수녀복 되나요? 오, <laughs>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나이스. 구원까지 먹고. 여기서는 딱히 먹을 게 없긴 한데 넘어가자. 자, 일단은 머리에 있는 거는 빼. <laughs> 이걸 어떻게 해야 더 얼굴이 귀여워질까? 이게 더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낫다, 그죠? 가자. 깔끔하다. 스피드 나이스. 아, 스피드 max구나. 공속이 뭐 살짝 느리긴 한데. 귀엽냐고요? 이 정도면은 캐릭터 귀엽지 않나? 이 정도면은 귀여운 편이지. 근데 사람마다 그게 진짜 다르더라. 저번에 옛날이야, 옛날. 저번이 아니고 이렇게 말하면 또 최근인 것 같지만 옛날에 이제 핸드폰 케이스를 같이 사러 갔어요. 친구랑. 근데 이제 취향이 진짜 다르더라고. 나는 진짜 어? 이거 핸드폰 케이스 되게 못생겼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친구는 어 너무 귀여운데? 이러면서 똑같은 거를 똑같은데 색깔만 다른 거를 두 개나 사더라고. 그거 보고 이제 아, 이게 사람이 취향이 다 다르구나 느꼈어.
물론 취향을 안 타는 무난한 것도 있겠지만 그건 되게 무서웠거든요. 아이고, 1,100원 감사합니다. 아니, 동자 친구가 아니고 그냥 친구. 아직도 2,000원짜리 인권이 유효하냐고요? 아이, 뭘 또 새삼스럽게. 아, 여자친구 아니에요. 그냥 이제 동료입니다. 직장 동료.
It's gone. Just get over it.
아니, 뭐만 하면 요즘 뭐 다 여자친구네, 사귀었네, 막 이렇게 된단 말이죠.
How can you have spent our savings?
저 막 그런 사람 아닙니다. 삐에로. 삐에로? 삐에로 먹을까? <laughs> 어이, 다이스 원 까비. 이거 가져가서 마지막에 스탯이나 받자. 아, 여자친구 없어요. 왜 자꾸 가상의 여자친구를 만들어 주시는지. 아, 난 삐에로 별로더라. 삐에로가 나 왜 이렇게 별로지? 늦은 밤 으슥한 곳에서 삐에로 분장한 사람이 칼 들고 달려오면 무섭지 않아요, 뭔가? 그죠? 그래서 난 삐에로가 별로야. 오, nice. Lost Soul. 이거 들고 내려가면, 이 친구 지키고 내려가면 이제 보상을 주죠. 아이템이나 이터널이나 소울하트.
He's self-destructive and disturbed, just like his father.
아이고 까비. 길냥이요? 아이, 고양이는 귀엽죠.
Look at who he has to look up to. You're drunk again, aren't you?
분장 안 한 사람이 들고 와도 무섭지만 삐에로가 그렇다고 생각을 해봐.
Good, leave!
얼마나 무섭겠어.
We'll be fine without you. Abandon us like you abandoned yourself.
칼 든 사람하고 싸우면 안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뭐 영화나 뭐 유튜브 쇼츠 같은 거 보면은 막 칼 든 사람 제압하는 법 이런 거 있잖아. 그거 반은 맞지만 반은 또 안 맞는단 말이야. 아이고 까비. 피도 많은데 이거 먹을까? 먹고 랜덤템을 소환하겠습니다. 어? 쪽쪽이다. <laughs> 아, 캐릭터 작아졌네?
아, 문카드 까비. 옛날에 이제 그런 게 있었어. 칼이랑 총이랑 싸우면 누가 이기냐. 그래서 뭐 칼이 이긴다는 사람들은 총을 칼로 막는다. 뭐 그걸로 그 막 튕겨내는 거 도탄시켜버린다. 그런 말이 있었고, 총이야 뭐 당연히 원거리가 이긴다. 그런 말이 있었는데 총이 이깁니다, 여러분. 영화 같은 데 보면 달리면 총 막 다 피해지잖아. 실제로는 한 두 발만 쏴도 맞거든요.
Repent. You need to confess your sins and become saved.
나이스. 몽고 베이비. 종양 세트?
Let his light inside you cleanse your soul.
하나 소환하고. 이럴 수가. 방망이랑 칼이랑 싸우면 이제 뭐 칼이라고 하면은 그냥 과일 깎아 먹는 과도 정도로 생각을 하면 나는 방망이가 이기지 않을까 싶어. 왜냐면 리치가 길잖아. 길어도 한참 길잖아. 방망이가 이기지 않을까? 방망이가 이제 어떤 재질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오, 나이스. 종양 세트가 이렇게 나오네?
Where are you going? Wait!
박스 까비.
We need you! Your son needs you!
야, 연사업이었는데? 나이스. 이것이 알약 긍정이다.
Please, please don't leave us!
방망이 휘두르는 거 이제 머리에 잘못 맞으면 죽잖아. 그거는 방망이가 이기지 않을까. 이것도 이러다가 최강의 무기 월드컵 뭐 이런 거 되는 거 아니야? 아, 물론 그 무기를 들고 있는 사람의 피지컬은 동일하다는 가정이 필요하지만, 근데 나는 칼이 또 이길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게 팔 한 장 내주고 칼로 찌를 수 있잖아. 그지? 살을 주고 뼈를 가져온다. 그런 느낌 아닐까? 아무리 둔기라지만 칼은 이제 치명상을 입힐 수 있잖아요. 아야. 야, 렉 걸린다. 이게 맞으면 큰일 나. 최강의 무기는 제 얼굴이죠. 오, 대박. 얼굴 보여주면 이제 다 막 죽는 건가? 그러면은 얼굴을 이길 수가 없겠네. 그냥 보기만 해도 그렇게 막 다 쓰러지는 거니까. <laughs> <clears throat> 아이, 무슨 제가 매혹을 시켜요. 저 그렇게 여러분이 또 너무 저를 띄워주는 경향이 없잖아 있는데 저도 평범합니다. 여러분과 같은 평범한 사람이에요. 저 뭐 카페에 앉아있는다고 막 여성분들이 와서 저기 번호 좀 막 이런 거 하나도 없고, 길거리를 지나다녀도 도를 아십니까? 밖에 저한테 말 안 걸어요. 진짜. 뭐야, 나 이거 전기 충격기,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름 이거 있었네? 전 딱 그냥 평균인 것 같아요. 대한민국 평균. 도를 믿으십니까가 이제 여성분일 때도 있고 남성분일 때도 있죠. 반반인 것 같았다. 같이 다니는 경우도 있고 혼자서 하는 것도 있고. 아, 무슨 여러분이 평균에 못 미쳐요. 아니지. 그런 얘긴 또 아니었어. 저를 너무 나쁜 사람으로 만들지 말아주세요. 나이스. 센데. 구원이 이제 맞을 때마다 범위가 늘어나요. 이게 아마 최대치인 것 같은데 그러네. 데미지도 좀 같이 늘어나면 어떤가. 돈 10만원 주면서 따라오라고 하면 따라가냐고? 갈만하지 않나? 요즘 시대에 뭐 납치 같은 게 있을 리가 없고 10만원이면 다 따라가지 않을까? 잠깐 따라오면 10만원 주겠다. 그러면은 누구든 가지 않을까요? 그치? 일단 물어는 볼 것 같아. 어디 가시는데요? 그럼 말 안 해주겠지 당연히? 누가 아, 저 잠깐 저 골목에서 납치해야 돼서 이렇게 말해주진 않겠지. 자, 여기까지. 뚱뚱이 아이작 마무리.